예수를 믿고 구원 얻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어떻게 돼야 될까? 그걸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구원 얻은 자들이 하나님께서 마치 유교에서 얘기하는 도덕군자처럼 뭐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요구하는 뭐 도덕적으로 훌륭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음에도 자꾸 이 유교적이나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요구하는 거기에 맞춰 살아가려고 하다 보면은 신앙생활이 굉장히 어렵고 피곤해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이거는 도덕의 문제가 아니고 생명의 문제입니다. 영생이냐 영벌이냐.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는 영원한 생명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예수를 믿고 나는 뭐 도덕군자가 돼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 방향을 잘못 잡은 겁니다. 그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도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이 골로새서 말씀에도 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 흑암 멸망으로 가는 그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이미 옮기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 전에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이미 새 사람을 입었으니, 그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옛 사람은 갖고 이미 새 사람을 입었다는 거예요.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이 뭐냐 하면은 이제 새로 예수를 믿고 새롭게 된 자들은 새로운 지식, 새로운 삶의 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오늘 주신 말씀에서 예수 믿고 구원 얻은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그 형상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한 말씀을 오늘 십이 절에서 십이 절부터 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아멘. 하나님이 택하, 택해서 우리를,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하나님의 그 섭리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알지 못하면은 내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하나님이 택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설 수가 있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그 하나님께 택해서 우리가 무슨 의롭게 되어서 우리의 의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가 우리에게 전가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로서 세상에서 불러냄을 받아서 거룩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설 수가 있겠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받는 자처럼, 이미 우리는 사랑을 받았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뭐냐 하면은 거룩하게 되었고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 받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거룩하고 사랑받은 자가 되었다면은 거기에 그 신분에 마땅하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면 사랑받는 자처럼, 이거는 뭐냐면은 위장하라 이렇게 뭐처럼 살아라는 게 아니고 그 사랑받는 자, 자에 합당하게 거기에 맞게 살아가라는 얘기. 그런 이제 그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서 살아가는 이제 모습들이 소개가 됩니다. 예. 긍휼과 자비와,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자비가 많으시죠. 그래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이 마음을 닮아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 생명을 얻은 자들의 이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긍휼과 자비와 그 다음에 겸손과 온유와. 겸손과 온유는 뭐예요? 주님의 마음이잖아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뭐예요? 나에게 와서 뭘 배우라고요? 내 마음을 배우는데 겸손과 온유한 마음을 배우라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주님의 마음이시죠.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지, 십자가에까지 낮아지시는 그 낮아지시는 겸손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하나님 아버지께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 온유한 마음. 그 온유한 마음은 뭐냐면 길들여진 마음이라 했잖아요. 큰 황소가 아니면은 펄펄 뛰는 말도 이 길이 들어지면은 그 길로 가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 그, 어, 말씀에 대해서 철저하게 십자가에까지 순종하는 그 온유의, 온유의 그 마음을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그 새 사람이 가져야 될 이 그 삶의 방식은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주님을 믿어서 새롭게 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없는 방식이에요. 그 세상 사람들이 뭘 해가지고 뭐 이렇게 그 괜찮은 것 같아도 그 근본 마음속에는 이 주님께서 주시는 이 새로운 사람의 삶의 방식으로 사는 게 아니죠. 그리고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주님께서 그 어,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끝까지 참으신 거죠. 그 제자들의 무지도 참고 심지어는 가룟 유다의 배반도 참고 끝까지 참으셔서 그 마음이 이 새로운 새 생명을 얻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 생명을 얻은 자들이 살아간 그 삶의 방식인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은 사랑이 뭐냐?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사랑이 뭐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사랑은 첫째로 뭐예요? 오래 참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보세요. 사랑은 온유하며, 주님의 온유한 마음을 배우랬죠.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그 교만하지 않는 게 무슨 마음이에요? 겸손한 마음. 이것들이 뭐냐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사랑의 마음이죠. 그, 어, 오늘 주신 말씀 구절, 전에 구절에 보면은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된 자들은 그 옛 것들은 벗어버려요. 그리고 벗어버렸다면은 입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보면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된 우리가 새로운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옛날의 생활 방식을 다 벗어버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옷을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또 잘못 받아들이면은 이렇게 해야 뭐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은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주님 앞에서 새롭게 된 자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방식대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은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불만이 있죠. 여러분들도 저한테 불만이 있을 수 있고 저도 저는 없기는 한데. 그러니까 불만이 있거든 있다는 거예요. 이 교회 골로새 교회 공동체에 주는 말씀이잖아요. 불만이 있거든 어떻게 하냐? 서로 용납하여 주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죄된 우리를, 죄악에 빠진 우리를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받아준 것처럼 불만이 있는 사람도 용납하여 주는 이 방식이 새로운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 내가 새롭게 됐다 해가지고 아, 저거 뭐, 뭐 새롭지 않네 저래가지고 내 치거나, 그게 뭐냐 하면은 이 새롭게 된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아닌 거죠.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보세요. 한쪽만 용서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피차 서로 용서하라는 거예요. 용서하되 주께서 어느 정도냐 하면은 주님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는 거예요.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셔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면은, 이 말씀에 의하면은 용서 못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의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용서하지 않을 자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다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이 모든 것들이 오래 참음이나 겸손, 온유나 이게 다 사랑의 요소들인데 그걸 뭐냐면 다 사랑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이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웃을 사랑하면은 온 율법을 다 이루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입는 옷 보면은 도포 같은 거 입으면은 그게 펄럭펄럭하고 불안전한데 사랑이 띠로 이렇게 묶어줘야 그 옷이 깨끗하게 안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모든 것에 있어서는 사랑으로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그렇게 할 때에 우리 심령 가운데 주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마음은 뭐예요? 뭐가 주장해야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아멘. 불안합니까? 뭐가 뒤숭숭합니까? 그 우리 심령이 뭐예요? 주님의 통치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통치를 받는 심령은 뭐예요? 거기에 주님의 평강, 샬롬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예, 여러분들이 마음이 뒤숭숭하고 뭐 그렇다면은 제 금요 기도에 나와가지고 두 시간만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우리 심령 가운데 뭐예요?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고 우리 심령이 주님의 이 통치를 받아서 우리 마음 가운데 평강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집에 있을 때보다는 훨씬 더 평강하죠. 편안하죠. 마음이. 예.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자들은 주님의 평강이 통치, 그러니까 주님의 평강이 통치 안 돼, 통치하지 않으면은 우리 심령 가운데 샬롬이 없으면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제가 뭐 계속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그 주님의 평강이 임하는데 뭐 그 전에 뭐가 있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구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도 우리가 마음의 평강을 누리지 못한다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면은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 마음이 평강이 주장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이 평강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은 나만 평강하면 된다, 평강, 평, 평안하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주님 주시는 평안은 그런 게 아니에요. 공동체적이에요. 공동체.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평강하려면은 나만 평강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 모두가 다 평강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구역 예배도 하고 같이 예배도 드리자, 아니면은 뭐 금요기도에 같이 기도하자. 이거 뭐냐면 공동체적인 평강을 위해서는. 아멘. 그래서 내가 평강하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 또 옆에 있는 사람이 평강하게 될 때라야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이 평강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되고, 그리고 또 우리는 이 그 예수를 믿고 구원 얻은 자들의 이 삶의 어떤 그 방식의 표현이 뭐냐 하면은 감사하는 자. 여기 보면니까 감사하는 자가 어떻게 하라고요? 되라는 거예요. 명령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데 대해서 순종할 따름이죠. 아멘. 어, 하나님께서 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롭게 된 자들은 뭐요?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여기다가 또 뭐, 아이고 뭐 나는 이래가지고 안 되고 뭐 아니면은 뭐 저 사람 때문에 안 되고 이런 걸 갖다 붙이면은 이게 뭐냐면은 불순종으로 가는 거예요. 물론 뭐 감사하는 자가 되라더니 뭐 감사가 안 나오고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은 뭐냐면 감사하는 자가 되라니까 거기에 순종하려고 애쓰고 기도하고 하다 보면은 감사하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이 겉으로 표현되는 이 그 삶의 이 그 표현 방식은 감사입니다. 그 사람 자체가 감사하는 자가 되니까 뭐 다 감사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예요? 어떻게 감사하라고요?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다 감사하라. 이것은 너희를 향하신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 그 삶의 표현 방식은 감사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뭐냐면 찬양입니다. 그래서 그 감사하는 자들이 그 감사를 지속하게, 그 지속하면서 나가기 위해서는 십육 절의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이 감사로 이 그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마음속에 풍성히 거해야 된다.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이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성령 충만에 이어지는 말씀인데, 성령 충만에 이어지는 이 말씀도 뭐냐 하면은 이 성령 충만과 함께 있는 것이 뭐예요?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하면은 이제 말씀은 따로고, 또 말씀이 풍성한 것은 성령 충만과 따로 문제, 문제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해보면 알죠. 성령 충만하면은 그게 뭐냐면 말씀에 풍성해지는 거예요.
근데 말씀이 우리를 통치하시고 풍성하다는 것은 성령 충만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세상 지혜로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싸움만 해, 싸움만. 뭐 세상 지혜로 해가지고 세상 지혜로 네가 똑똑하냐 내가 똑똑하냐 해봐야 그러지 말고 성령께서 주시는 이 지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아멘. 권면하는 사람들이 권사님들입니다. 그래서 지혜로 그 권면하는데 지혜로 가르치고 권면하고, 이거 가르치는 사람들이 구역장님들 아니에요. 세상 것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고, 그럴 때 뭐냐 하면은 우리 말씀 가운데 치유가 일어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그 시편과 우리가 찬송하는 찬송가와 그리고 신령한 노래는 뭐 복음성가 같은 거죠. 그렇게 함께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 여기서 보세요. 찬양은 뭐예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이 새 사람들의 그 삶의 방식은 감사로 나오는 거죠. 감사. 하나님을 향해서도 감사로 되는 거고, 우리 공동체를 향해서도 감사로, 이웃을 향해서도 감사로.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아멘. 이게 뭐냐 하면은 소속이 문제, 소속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소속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뭐 나는 사회적으로 여기에 소속됐고 여기에 소속됐고 나는 뭐 진보고 보수고 그렇게 가면은 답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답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소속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소속되어 있는 거죠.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우리의 소속은 예수 그리스도 안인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통합해가는 그러한, 예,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예수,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야 합니다. 내 이름으로 해버리면은 그게 은혜가 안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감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행하고 그것을 힘입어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이 총체적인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가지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우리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그 삶의 그 방식은 감사라는 그 방식으로 나타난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 세상이 요구하는 그런 도덕분자나 아니면은 뭐 세상이 요구하는 그런 사람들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쳐준 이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우리가 닮아서 우리 안에 주님의 평강이 있고 그 평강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와 찬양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우리 캘거리 영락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옛날 생활 방식을 벗어버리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을 따라서 새롭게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늘 주님을 찬양하며 또 모든 이에게 감사로 또 나아가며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주님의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